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설계에 최적화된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캐드 환경을 제공하는 기술 파트너 보라컴입니다. 인테리어 설계는 공간 구성, 도면 작성, 쓰리디 시각화가 유기적으로 연결됩니다. 오토캐드와 스케치업 같은 툴은 CPU 반응 속도, GPU 성능, 메모리와 저장 장치의 구성에 따라 작업 효율이 크게 달라집니다. 오늘 소개드릴 시스템은 인텔 울트라 세븐 이백육십오 케이 애로우 레이크와 지포스 RTX 오공칠공 오씨 디세븐 십이 기가바이트 조합으로 바로 인테리어 전문가의 설계 환경에 최적화된 실전형 하이 밸런스 워크스테이션입니다. 인테리어 도면 작성과 쓰리디 모델링, 렌더링, 대용량 자재 라이브러리 관리 등 다양한 실무 요소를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출고된 워크스테이션의 주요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울트라 세븐 시리즈 투 이백육십오 케이 애로우 레이크 모델로 빠른 싱글 코어 처리 능력을 바탕으로 오토캐드의 도면 작업과 스케치업의 viewport 반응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지피유는 지포스 RTX 오공칠공 오씨 디세븐 십이 기가바이트로 구성하여 고해상도 모델링, 실시간 그림자 및 조명 표현 등 인테리어 시각화에 필요한 그래픽 성능을 충분히 확보하였습니다. 메인보드는 비팔육공 와이파이 모델을 사용하여 무선 연결의 편의성과 최신 플랫폼 기반의 안정성을 함께 제공합니다. 메모리는 디디알파이브 오천육백 삼십이 기가바이트 단일로 구성했습니다. 쉽게 추가 확장이 가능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저장 장치는 에스에스디 일 테라바이트와 에이치디디 팔 테라바이트를 병행 구성하여 자주 사용하는 프로젝트 파일은 에스에스디에, 자재 라이브러리 및 백업 데이터는 대용량 에이치디디에 분산 저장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원 공급 장치는 천오십 와트 골드 등급 파워를 적용하여 현재 시스템의 안정성과 향후 지피유 업그레이드까지 고려한 설계를 반영했습니다. 최종적으로 보라컴의 알티엠 플러스 화이트 튜닝 기술을 통해 발열 제어와 함께 시각적 완성도까지 함께 만족시킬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인테리어 도면 작성과 쓰리디 시각화를 동시에 수행하는 실무 환경에 최적화된 워크스테이션으로 실제 업무에 바로 투입 가능한 안정성과 구성 유연성을 갖춘 장비입니다. 보라컴은 단순한 조립이 아닌 업무 방식에 맞춘 최적의 설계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워크스테이션이나 컴퓨터가 필요하다면 지금 바로 보라컴에 문의해주세요. 가장 가까운 기술 파트너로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